온라인 조종면허 갱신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조종면허 갱신 방법은 수상레저 종합정보 접속하기, 수상안전교육 신청, 교육수강, 면허 발급 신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상레저 종합정보 접속하기, 엣지, 크롬 등 웹 브라우저를 클릭해주세요. 웹 브라우저 검색창에 수상레저 종합정보를 검색합니다. 해당 사이트를 클릭하여 이동합니다. 실명인증 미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성명 및 주민등록번호를 입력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수상안전교육 신청하기. 안전교육에 있는 교육 신청을 클릭합니다. 이용약관을 확인하신 후 동의를 선택하시고 다음 버튼 클릭. 소지하고 계신 면허 종별 선택, 면허 갱신 대상자 안전교육 선택, 온라인 교육을 선택해 주시면 교육장 선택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온라인을 선택하시고 수상레저 안전협회 온라인을 클릭하세요. 원하시는 교육 날짜를 클릭, 우측에 나타난 교실을 선택해 주세요. 신청 내역을 확인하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사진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배경 없이 촬영한 삼 점 오, 사 점 오 규격의 증명사진 파일을 준비해 주세요. 파일 선택을 눌러 저장되어 있는 증명사진을 더블클릭해 주세요. 휴대번호 입력, 에스엠에스 수신동의 체크, 돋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주소를 입력하세요. 입력하신 내용을 확인하셨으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교육 수수료 결제 단계입니다. 온라인 결제가 가능하신 분들은 신용카드, 계좌이체를 선택해 주시고 온라인 결제가 어려우신 분은 가상계좌를 선택해 주세요. 가상계좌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용약관을 확인하시고 전체 동의 체크 후 다음을 눌러주세요. 이용하실 은행 선택, 입금자명 확인, 현금 영수증 발행을 원하시면 용도 선택 및 발급 번호를 입력하세요. 입력이 끝나시면 동의에 체크해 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교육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사항을 확인하시어 해당 계좌로 수수료를 입금하시면 됩니다. 신청 내역 확인을 눌러 신청 내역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교육 수강하기. 지정하신 교육 수강 날에 수상레저 종합정보 사이트를 접속해 주세요. 실명 미확인 버튼을 클릭, 실명 확인을 합니다. 안전교육에서 교육 신청 확인 및 변경 취소를 클릭해 주세요. 초록색 교육수강 버튼을 클릭합니다. 교육생 유의사항을 확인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수상안전교육 사이트로 이동합니다. 좌측 상단의 탐색을 눌러주세요. 조종면허 수상안전교육을 눌러주세요. 우측 파란색 수강 신청을 눌러주세요. 메시지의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학습폼 바로가기 파란색 버튼 클릭. 학습 바로 시작을 누릅니다. 교육 영상이 시작됩니다. 우측에 있는 교육 목차를 보시면 총 오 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 강부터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화살표 모양을 클릭하면 목록창은 닫히며 다시 화살표를 클릭하면 목록창이 열립니다. 일 강이 끝나면 목록창 화살표 클릭, 다음 이 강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사 강까지 교육을 수강합니다. 마지막 오 강 평가 문제입니다. 시험 문제 열 문제 중 여섯 문제를 맞춰야 교육 수료가 되며 점수 미달 시 계속 재응시가 가능합니다. 시험 응시 유의사항 안내를 확인하신 후 체크. 시험 시작 버튼을 클릭하세요.
문제를 읽고 네 개의 항목 중 정답을 골라 클릭하세요. 다음 문제 버튼을 클릭해 문제를 풀어갑니다. 열 문제를 다 푸신 후 파란색 제출 버튼을 눌러주세요. 메시지창에 확인 버튼을 누른 후 시험 점수를 확인해주세요. 취득 점수가 육십 점 미만 시 다시 학습 바로 시작을 클릭. 오 강 평가 문제를 다시 풀어주세요. 면허 발급 신청. 수상안전교육을 이수 후 수상레저 종합정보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상단의 조종면허증 발급, 조종면허 발급 신청, 조종면허 갱신 신청을 클릭합니다. 이용약관을 확인하신 후 동의를 체크하시고 다음 클릭. 면허 정보를 확인합니다. 안내사항을 충분히 숙지하신 후 체크해주세요. 다음 버튼 클릭. 수령지, 날짜 선택입니다. 수령 방법을 선택합니다. 시험장 방문 및 등기 수령은 신청일부터 십사 일 이후, 경찰서 방문은 신청일 다음 날부터 수령 희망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등기 수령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등기 수령 클릭. 돋보기 버튼을 눌러 면허증 받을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면허증 수령 희망일을 클릭합니다. 신청 내역 확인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연락처 등록 단계입니다. 본인의 이름, 주민등록번호, 휴대전화번호를 확인 후 이상 없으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면허 발급 수수료 결제 단계입니다. 온라인 결제가 가능하신 분들은 신용카드, 계좌이체를 선택해 주시고 온라인 결제가 어려우신 분은 가상계좌를 선택해 주세요. 신용카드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신용카드 체크 후 결제하기 클릭. 전체 동의 체크, 다음 클릭.
결제할 신용카드를 선택합니다. 다음 클릭. 본인에게 맞는 결제 방법을 선택해서 진행해주세요. 온라인으로 카드 및 계좌이체가 어려우신 분은 가상계좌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면허갱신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청 내역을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본 동영상을 시청하여도 온라인 조종면허 갱신 신청 절차가 어려우신 분은 저희 군산해양경찰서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드리겠습니다.